여러분, 호아. 안녕하세요, 호딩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금요일날 대회가 있지 않았습니까? 그 전날 요리를 만들었는데요. 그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의 음식 알리오올리오 감바스 RIO입니다. 이 음식은 스페인 음식인데요. 제가 재료 손질이나 그런 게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재료는 좀 샀어요. 사서 했고 조금 팀 동료가 많이 도와줘서 요리를 만들었거든요. 그 영상 함께 보시죠.
호딩이!
네, 맨 먼저 이렇게 마른 새우를 잘 씻어서 말립니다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게트빵을 비스듬히 썰어주고, 그 다음은 이제 볶을 텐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사진으로 하겠습니다.
불판 부분은 제가 나레이션으로 대신하겠습니다. 불판에 굽고 볶으면 알리오올리오 RIO 감바스가 완성이 됩니다. 호딩이! 오늘 음식을 도와준 우리 팀 동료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오늘의 반찬은 집에서 가져온 시금치, 참치 콩나물, 오이무침이고요. 그리고 스페인 음식 알리오올리오 알 아스입니다. 사실 이제 밥 먹으면서 조금 축구 이야기 밖에 안 했어요. 내일 경기는 어떻게 될지, A시대 어떤 팀이 올라갈지 서로 이야기하면서 밥 많이 먹었고요. 이상으로 호딩이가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, 스페인 음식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호박!